안녕하세요 여러분, 배당부자입니다. 투자를 할 때 고려할 사항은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보통 저희가 잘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세금입니다. 이 세상에서 확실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죽음과 세금, 단 두 가지뿐이다. 이런 투자에 관련된 유명한 격언이 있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투자를 하면서 피할 수 없는 이 세금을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티에프가 있기에 여러분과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알아보고자 하는 이티에프는 SOL 코리아고배당 상품입니다. 배당 분리과세, 감액배당, 월배당을 세 가지 투자의 포인트로 제시하고 있고요. 어떤 상품인지, 왜 제가 세금에 대한 부분을 언급했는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투자의 배경으로 한국 배당주의 급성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표 아래쪽에 표시한 부분을 보면 소울 미국 배당 다우존스 ETF, 어, 여러분이 잘 아시는 슈드와 같은 배당 투자 이티에프를 표현하고 있고요. 그리고 국내 배당 이티에프는 서울 금융지주 플러스 고배당과 같은 국내 금융주와 배당을 높게 주는 이티에프들로 구성되어 있는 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미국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들보다 국내에 투자하는 배당 투자 이티에프의 투자 금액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국내 투자 배당 이티에프의 경우 올해 상반기를 지나면서 약 일조 원의 자금이 유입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차트를 보시면 이러한 순자산의 증가와 주가의 상승으로 국내 배당 이티에프의 총 자산이 사조 원을 넘어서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표를 보면 코스피 이백도 많이 상승하였지만 국내 배당 이티에프가 십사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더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배당세제 혜택과 상법 개정에 따른 주주환원 정책이 강화되고 있으면서 나타나는 흐름으로 이해가 됩니다. 자, 이 자료는 좀 많이 복잡해 보이지만 간단하게 설명하면 왜 배당 관련 투자를 계속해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고요. 이제 가운데 제가 노란 표시를 한 부분을 보면 배당 확대 및 자사주 처리 방법의 개선, 그리고 주주환원 정책의 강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우리나라 투자 문화 자체가 배당을 확대하고 자사주를 처리하면서 주주환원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부분을 배당 투자의 큰 배경으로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 중에 가장 이제 마지막 하나의 단추로 남은 부분이 자사주 소각 의무화를 하는 삼 차 상법 개정입니다. 자사주를 기업들이 알아서 잘 처리하면 되지 이걸 왜 의무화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 우리나라 기업들이 안타깝지만 자사주를 악용하는 사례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김현정 의원님이 이제 남긴 멘트를 보면 본래 취지와 달리 자사주가 대주주 지배력 강화, 경영권 방어 수단으로 악용되는 문제가 계속 제기되고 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기업들이 자사주를 가지고 대주주가 적은 지분을 가지고 기업을 지배할 수 있는 방법으로 쓰고 주주환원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고요. 실제로 보면은, 어, 주요 지주사의 자사주 비중인데요. 아직도 많은 기업들이 자기 주식을 보유한 상태에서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고 주주환원에 인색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정부에서는 이런 부분을 이제 없애고자 삼 차 상법 개정안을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 이제 미국 방문을 하면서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투자 설명회를 진행하면서 외국인들에게 이제 삼 차 상법 개정에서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하겠다는 부분을 강력하게 표현하였고요. 그리고 국내 외환시장의 운영시간 제한 폐지도 제시하면서 외국인들에게 국내 증시 부양을 위한 걸림돌을 없애겠다는 그런 부분을 정부에서도 강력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표를 잠깐 보시면 실제로 이제 정부가 이렇게 정책을 강력하게 추진하면서 이천이십 년에는 일조 이천억에 머물렀던 자사주 소각 규모가 이천이십사 년에는 거의 열 배를 넘어서는 십삼조 구천억까지 크게 증가하였고요. 올해는 과연 얼마까지 증가할지 이런 부분이 주식의 상승을 가져오는 부분으로 작용할 텐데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까지는 배당 투자를 해야 하는 큰 흐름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이제부터는 SOL 코리아고배당 이티에프가 가지는 특징에 대한 설명을 알아볼 텐데요. 배당소득 분리과세에 대한 부분입니다. 배당소득 분리과세에 대한 부분은 배당 성향을 늘리는 기업에게는 세제 혜택을 주고 개인에게는 분리과세 혜택을 줘서 세후 배당 수령액을 높인다는 의미입니다. 정부 안과 배당의 진심인 국회의원님의 안이 치열하게 논의되고 있습니다. 고액 투자자들은 소득이 많으면 거의 절반을 세금으로 냈었는데 앞으로는 분리과세를 통해서 세금을 줄여준다는 뜻이고요. 이를 통해서 부동산에서 금융자산으로 투자를 유도하는 정책입니다. 그래서 배당소득 분리과세 혜택을 볼 수 있는 실질적인 주가 상승과 배당 수익 증가를 가져오도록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혜택을 너무 많이 주어서 세수가 줄어드는 부분은 문제가 아닐까라는 우려도 있지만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을 거쳐보면 배당소득 분리과세를 통해서 세제 혜택을 얻지만 이로 인해서 증시로의 자금이 유입되고 더 많은 배당이 이루어지고 그렇게 된다면 정부에서 얻어낼 수 있는 세금도 기존의 오조 원대에서 십이조 원까지 크게 늘어납니다. 이렇게 되면 정부도 세수 증가하고 주주도 배당이 늘어나는 모두가 즐거울 수 있는 개선이 잘 되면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티에프의 또 다른 투자 포인트는 감액 배당입니다.
이게 정말 어떻게 보면 개인 투자자에게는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감액배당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익을 돌려받는 부분이 아니라 기존에 투자했던 돈을 원금을 다시 돌려받는 개념으로 이해를 하면 조금 쉽게 이해할 수 있고요. 원래 냈던 돈을 돌려받는 거기 때문에 세금을 굳이 낼 필요가 없는, 그렇게 이해하는 게 좀 쉽게 받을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감액배당을 받으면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개인 같은 경우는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소득세를 내야 하는데 이 부분을 내지 않고요. 이제 종합소득세에 해당하는 분들도 상당히 높은 세금을 내야 하는데 그 부분도 면제가 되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부분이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한 번 더 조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잠시 설명했었지만 미국 배당주 투자 이티에프보다 최근에는 한국 배당주 투자 이티에프의 성과가 훨씬 좋았는데요. 이게 참 고민이 많이 되는 부분입니다. 팔십 점, 구십 점 맞던 학생이 칠십 점 맞는다고 이거를 공부 못한다고 해야 하는지, 아니면 오십 점 맞던 학생이 칠십 점 맞았다고 공부를 잘한다 해야 되는지, 저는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앞에서 살펴봤듯이 우리나라 기업의 투자와 배당에 대한 트렌드가 바뀌어가고 있는 과정으로 생각한다면 계속 투자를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림을 보시면 이 이티에프의 특징을 아주 쉽게 정리하고 있는데요. 배당소득 분리과세의 혜택을 볼 수 있는 기업에 칠십육 퍼센트 정도 투자를 하고요. 그리고 감액 배당의 혜택을 볼 수 있는 기업에 약 이십이 퍼센트 정도 투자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부의 정책과 맞물려서 배당 실질 수익률을 높게 받을 수 있는 기업들에 집중 투자를 하는 이티에프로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어떤 기업에 투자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자료를 유튜브에서 한번 확인했는데 어, 이렇게 빨간 표시로 한 부분에서 약간 작성에 실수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다시 투자 설명서 쪽에서 자료를 찾아보았는데요. 서른 개의 기업에 투자를 하는 것으로 나와 있고 배당 부자가 투자하는 기업도 있어서 노란색으로 한번 표시를 해보았습니다. 이 중에서 아까 언급했던 감액배당에 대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 우리금융지주를 한번 살짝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금융지주는 올해 이월에 나왔던 기사를 살펴보면 감액배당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기사를 살펴보면은 삼월 주주총회에서 주-, 자본준비금 삼조 원을 감액배당으로 준비했다고 기사가 나와 있고요. 팔천억에서 구천원 정도 연간 배당을 하는데 삼조 원을 감액배당 실시하면 삼에서 사 년 정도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다는데, 주가 차트를 한번 살펴보면요. 만 오천 원대에 이월에서 사월까지 유지되던 주가가 구월을 넘어서면서 이만 육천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 금융만 사실 이렇게 상승한 건 아니었고 다른 금융주도 비슷한 시기에 많이 상승을 했었는데요.
감액배당의 효과도 좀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 사실 저도 그런 기대가 있어서 우리 금융에 많은 투자를 한 상황입니다. 자, 이번에는 네이버에 나와 있는 재무제표를 통해서 감액배당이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왼쪽에 보시면 당기 순이익하고 배당 성향에 제가 표시를 해놨고요. 앞에 나온 기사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당기 순이익 삼조 천칠백억 원을 배당 성향인 이십팔 퍼센트에 곱하면 대략 배당 총액은 구천백오십육억 원이 되고요. 구천백오십육억 원을 매년 배당한다 가정했을 때 앞에 기사에서 나온 감액배당 총액은 삼조 원이기 때문에 나누기를 하면 대략 삼 년 하고 이, 삼 개월 정도 이제 배당을 감액 배당으로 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고요. 하지만 저희가 항상 국내 투자할 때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정부의 정책이 갑자기 바뀐다거나 기업 경영 상황이 바뀌면 이런 계산이 좀 틀릴 수는 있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어떤 참고를 할 수 있지만 절대적이지는 않다는 부분을 주의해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런 감액배당을 의식해서 저 같은 경우는 우리 금융주주에 투자를 했었고요. 실제로 내년에 그런 부분이 주가에 반영될지는 앞에 얘기 드린 주의사항을 고려하면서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배당소득 분리과세와 감액배당 기업에 투자하는 이 이티에프의 예상 분배율은 얼마가 될까요? 기사를 좀 찾아봤더니 육 점 육팔 퍼센트의 예상 배당 수익률, 그러니까 연간 분배금을 이 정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기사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사실 좀 너무 많이 높아 보여서 한번 찾아봤는데요. 아, 에이아이가 있어도 아직은 손으로 찾아보는 게 편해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네이버에 가서 하나씩 하나씩 다 찾아봤고요. 엑셀에 와서 이제 작년 배당 실적과 올해 예상되는 배당 실적을 다 입력해서 계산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어, 실제로 예상되는 연간 분배율은 오른쪽 아래 사 점 육 퍼센트 정도가 예상되고요. 그러면 아까 기사에서는 육 점 육팔 퍼센트라고 했는데 왜 지금은 사 점 육 퍼센트일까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제 생각에는 두 가지가 변수가 있지 않을까. 하나는 이제 이 이티에프를 처음에 상품을 구성했을 때의 주가보다 지금 주가가 많이 상승해서 배당률이 좀 낮아진 부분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지금 시점에서 계산했지만 이티에프를 설계하신 분들은 앞으로 증가할 배당에 대해서도 생각을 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제 실제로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이제 십일월에 첫 분배금을 지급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그때 얼마나 분배금이 나오는지를 보고서 실제 연간 예상 분배율을 판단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만약에 정말 육 점 육팔 퍼센트 정도의 연간 분배율이 나올 수 있다면 굉장히 좋은 이티에프로 환영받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투자 정보를 좀 살펴보면 보수는 연 영 점 일오 퍼센트로 상당히 경쟁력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최근에 출시된 다른 이티에프들보다도 꽤 경쟁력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제 보수 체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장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히 지치지 않고 계속 투자를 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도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 이티에프에서 투자하는 삼십 개의 종목이 어떤 기준에서 선별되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를 위해 일해주는 훌륭한 배당 일꾼들에 대한 내용이니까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이티에프에서 얻을 수 있는 세금에 있어서의 좀 유리한 점인데요. 사실 이거는 이 이티에프뿐만은 아니고 우리나라 주식에 투자하는 모든 이티에프의 공통점이기는 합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제도가 바뀌어서 먼저 십오 퍼센트의 세금을 부과하고 나서 나중에 크레딧을 통해서 돌려받는 구조지만, 한국 기업에서 배당금을 지급받으면 절세 계좌인 아이에스에이나 연금계좌 같은 경우는 먼저 세금을 제외하지 않고 배당금을 받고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연금을 수령하거나 ISA 계좌를 해지할 때 사후 정산할 수 있고요. 그래서 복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상품은 앞에서도 언급됐지만 세금 혜택을 볼 수 있는 부분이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절세 계좌가 아니라 일반 계좌에서 투자를 하는 경우에도 어느 정도 세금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세 계좌에서 만약에 납입이 끝났다면 일반 계좌에서 이티에프를 선택해야 된다면 이 상품을 선택하는 게 세금 혜택 부분에서는 큰 금액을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메릿이 있을 수 있다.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상품을 투자하기 좋은 경우는 일단 배당을 기반으로 한 장기 투자에 집중하고 싶은 경우입니다. 정부의 금융 정책이 계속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의 수혜를 예상하는 종목에 투자하고 싶다면 이 이티에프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서 얘기했지만 절세 계좌에서 배당금을 복리 투자해서 그 효과를 극대화하고 싶으면 국내 주식에 투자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아주 좋을 것이라 생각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연금 계좌와 ISA 계좌에 절세 한도를 다 사용하셨다면 일반 계좌에서 이 이티에프를 투자한다면 앞서 얘기했던 감액배당이나 다른 분리과세 혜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일반 계좌에서도 충분히 훌륭한 투자 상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부분을 고려하는 좋은 이티에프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선호하시는 투자 성향에 따라 상품을 선택하셔서 성공적인 투자 생활을 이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